무당의 어떤 그걸 해가지고 교회 간증도 하시는 어떤 그런 얘기들, 목사님들 간증하는 어떤, 아니, 목사님들이 얘기하시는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런 영상을 새벽 세 시에 내한테 말라 보내. 어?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음.
최근에 선생님을 좀 힘들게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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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어떤 얘기냐면, 우리 초롱, 초롱이 또 게스트로 또 나왔습니다.
네. 네네.
어, 예쁘죠? 어. 자, 이제 뭐냐면, 제발 그 기독교 다니시는 분들 중에 다 기독교로 다니시는 분들을 욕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한 번씩 정신 나가신 분들이 계셔. 뭐 도대체 기독교, 이 주님, 하나님을 믿으시는 분인 건지 머리가 조금 이상하신 분인지 내 구분이 안 되는데, 새벽에 세 시에 톡에다가 무당 그 우리나라에 그 저 있어 간증 받으신 그 내가 그 봤어 방송에 분 계셔요.
네네.
간증 받으신 분 무당하다가 뭐 이십 년인가 뭐, 뭐 하시다가 교회로 가신 분이 있어.
네.
그런 방송부터 시작해 가지고 어? 무당의 어떤 그걸 해가지고 교회 간증도 하시는 어떤 그런 얘기들, 목사님들 간증하는 어떤, 아니, 목사님들이 얘기하시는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런 영상을 새벽 세 시에 내한테 말라 보내. 어? 뭐 말도 없어.
네.
그거 유튜브 그거 보라고 보내나? 정신 나간 거 아니야? 미친 거지. 그게 정신 나간 거지. 새벽 세 시에 사람 잘 시간에. 그게 무슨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야? 하나님이 그렇게 가르치게 돼요. 그렇게 사람들한테 어, 전달해가지고 어? 끌어당겨 오라 돼요. 말 안 돼. 그러고 댓글에다가 제일 전부 다 교인들이에요. 댓글에다가 자기가 하나님을 믿잖아.
네.
나도 교회 다녔던 사람이란 말이야. 이 무당하기 전까지 교회 다녔던 사람이에요. 저도. 어, 유치원도 저는 교회, 교회 나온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나는, 어, 엄마, 엄마한테 그 백 원 받으려고 나는, 어, 반야 신경 쓰고 했던 사람이야. 응? 아니, 하나님이 그렇게 가르치지는 않았을 거 아니야. 아무리 있잖아요. 뭐, 어? 목사님들이 무슨 설교하고 뭘 할 때, 어, 뭐, 무당이고 불교는 뭐 귀신이고 뭐, 어? 사탄이고 뭐라고 해서 한다 하더라도, 자기들 세계에서 자기들만 하라는 거야. 내가 어디 일반인적으로 어떤 그렇게 해가지고 뭐, 뭐 이렇게 비교를 해가 뭘 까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 것도 아니고, 난 무당이에요, 저. 이 길 걸어가고 있는 무당이야. 그 무당 선생님 하다가 있잖아. 교회가 간증받고 교인 되는 사람은 그건 자기 사주팔자대로 가, 뭐 사, 그렇게 살아가는 거고, 왜 내한테 그걸 갖다가, 어? 설교를 앉아, 하고 앉아있고 댓글에다가, 어?
왜 새벽에다가 그렇게 톡을 보내가 그런 거 보라고 보내고 앉아있고, 본인들 앞가림이나 잘 하세요. 그런 시간에 잠 한숨이라도 더 자고 깨어나는 거 일어나가지고 깨어난 마음으로 일어나서 하나님한테 기도 한 번 더 하세요. 엉뚱한데도 엉뚱한 짓 하고 앉아있지 말고 그런 거 하지 마요. 각자 믿음이 틀린 거고 각자 가는 길이 다 틀린 거야. 어? 그러면은 이거하고 똑같아. 어? 지금 내가 서민인데 밥 한 개 얻어먹으려고 재벌한테 있잖아요. 어? 내 서민이 내, 내 밥 굶고 있으니까 불쌍하니까 내 좀 도와주세요. 어? 보내는 거하고 똑같은 원리야. 비교를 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 짓을 왜 하는데? 도대체.
저한테도 엄청 많이 보내세요.
아니, 그러니까 피디님 안 그래요. 그런 짓을 왜 하냐고. 정상적인 교인이고 정상적인 하나님의 제자라면은, 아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은 그게 맞냐라는 거야. 우리도 모시는 게 하늘님이고 우리가 공부한 법은 전체를 통틀어 가지고 하늘님 한 분밖에 안 계셔. 거기 하나님인 거야 그냥. 우리는 하늘님이라 하지만 그거는 종교인이 아니야. 이상한 이, 어? 사탄이 마귀가 씌가지고 돌아다니는 미친, 미친 사람들이지. 정상적으로 믿음을 가지고 정상적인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절대 그런 짓 안 합니다. 우리 집안에도 우리 이모라든지 다 교인들 많아요. 그런 이모님들도 나한테 아무 말 안 하는데, 어? 오히려 내보고, 아이고, 현재나 좀 잘하고 있나, 어떻노? 어? 라고 하시는데, 그러면 믿음이 없다고요? 아니요. 삼십 년 이상씩 전부 다 교회, 교인들이야. 전부 저, 저, 장, 저, 저 장로대가 있고 다 그래. 어이? 그런 짓들 좀, 좀, 아, 짓들 좀 하지 마요. 사고방식부터 뜯어 고치세요. 댓글에다가 다니면서 밥 먹고 할 짓 없어가지고 남의 댓글에다가 그렇게 해가지고 교회 뭐 교인을 하나님이 어쩌고 전부 사탄이다 마귀다 이런 댓글 적어놓고 다닐 시간에 하나님한테 어? 밥 한 그릇 더, 다시 더 달라고 기도하세요. 차라리 그냥. 어? 그런 짓 하지 말고. 나 이거 이 방송 이거 별거 아닌 방송인데 꼭 하고 싶어서 했어요. 어? 우리 초롱이 앞장 세워가지고라도. 어? 하물며 이 아이도 지금 가만히 경청하고 앉아있어. 우스개 삼아 이야기로 어? 돈 받으세요. 강아지도 이렇게 하고 앉아있다. 본 받, 본 받으세요. 본. 두 번 다시는 그런 거 댓글 달지도 말고 저한테 전화도 하지 마세요. 아무쪼록 시청, 시청자님들, 어, 자꾸 이게 화면이 역정 올라가는 이 방송만 지금 자꾸 나가는데 맞는 얘기잖아요. 틀린 얘기 아니잖아요. 정상적으로 믿음 가진 교회를 다니든 뭐를 하든 내가 교회 다니시는 분들 욕을 해요. 뭐를 해요. 저 우리 무당들은. 스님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 뭐, 뭐 욕하대요? 안 해요. 근데 왜 교인들만 우리를 욕하고, 어, 스님들 욕, 뭐 불교 뭐 욕하고 귀신이니 사탄이니 그 짓 하고 앉아있고, 어, 주를 믿으세요. 뭐 하세요. 뭐 영생을 합니다. 뭐 하세요. 우리 무당이 무당 믿으세요 하요. 스님들이 스님 믿으세요 이래요. 몰라. 그럴 수도 있겠지 뭐. 돌팔이들은 전부 다. 어? 돌팔이 무당, 돌팔이 스님들은 그럴 수도 있겠지. 없어요. 왜 근데 교인들만 왜 그러는 건데 도대체.
그 사탄이지 그게. 내가 때는 거야. 그게 사탄이야. 정신병자. 병원 가서 치료받으세요. 아시겠지요?
네, 감사합니다.